Y는 루트 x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2. 요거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고 요거 위를 움직이는 점 Q가 있답니다. PQ의 최소값 구하래. 맞습니까?
네.
근데 이게 두 개가 뭐 서로 별개로 노는 놈이면 아주 좋다미지. 맞아. 변수가 두 개가 뜹니다. 뭐 예를 들자면 이게 1에 노는 놈이고 이게 뭐 1에 노는 놈이다. 그러면은 요 위로 움직이는 점 P, 뭐 T, 뭐라고 놓을 테고 FT 맞죠? 요 위로 움직이는 점 Q에 대해서 뭐 S, 뭐 GS 이렇게 놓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변수가 두 개라서 두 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할 수가 없어요. 씨발 뭐 하자고 관찰 잘 해봤더니 X 대신 마이너스 X 집어넣고 Y 대신 마이너스 Y 집어넣은 거네? 원점 대칭이야, 이 두 개가. 그러면 원점 대칭이면 예를 들자면 뭐 이렇다고 치자. 이렇게 서로 원점 대칭이야.
네.
그럼 요 위를 돌아다니는 점하고 요 위를 돌아다니는 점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 원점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만 보시면 되죠. 이거 원점과의 길이의 최소값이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. 두 개가 원점 대칭이니까.
네.
맞죠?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접선의 기울기 똑같잖아, 아까 그거랑. 맞지? T분의 FT와 F'T가 마이너스 1 나오는 그런 T가 구하면 돼. 이해가나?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의 평균 변화율과, 맞죠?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수직 나오게 하는 지점이 제일 짧은 지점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일시정지 후 푸십시오. 그러니까 이건 신경 꺼도 됩니다. 어쨌든 이거 방정식 풀어보면 루트 때문에 한 번 제곱하게 돼 있어.
네.
그렇죠? 두 번 제곱하는 거 아닙니다. 그렇죠? 한 번만 제곱하게 돼 있죠.
네.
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야. 맞지? 그러면 상수항의 약수를 집어넣어서 0 뜨는 지점 찾는 게 아니죠. 앞에 이게 1이면 모르겠는데 앞에 얘가 뭐가 붙었으면 얘의 약수분의 얘의 약수를 집어넣어서 빵 뜨는 값 찾는 거죠. 맞죠? 여기가 8인가 뭐 그렇잖아. 맞지? 8t 4제곱 뭐 이렇게 나올 텐데 뒤에는 그냥 1일 거야. 1인가 7인가 뭐 잘 모르겠다. 근데 어쨌든 8의 약수분의 상수항 약수 집어넣어서 풀마. 맞죠? 0 뜨는 값 찾는 거. 근데 보통 2분의 1 안짝에서 다 결판 납니다. 다시 일시정지. 진짜 뭔 우째 그래 씨발 산수가 개파이고.
근데 미분 못하지 저거. 나 t분의 루트 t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 이게 이거죠?
네.
F prime t는 루트 fx의 미분이 2루트 fx 분의 f prime x 아닙니까? 그렇죠? 이거 못 외우고 있으면 내가 뒤져야지. 그래서 2루트 t 플러스 2분의 1 분의 1입니다.
네.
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1 나와 있는데 얘만 넘어가시고 얘는 어차피 이렇게 갈랐을 거야. 그래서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t 플러스 2분의 1 분의 1이 마이너스 t다 맞죠?
네.
뭐 절로 가고 절로 가서 제곱 들어가면 되잖아. 그렇지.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t가 루트 t 플러스 2분의 1 분의 1이다. 제곱하시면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4분의 1이 t 플러스 2분의 1 분의 1이다. 맞죠?
네.
절로 갈 겁니다. T 플러스 2분의 1. 절로 갈 겁니다. 빼기 1. 맞냐?
네.
4, 2 부담스러워서 8 갈 겁니다. 8. 그래서 2는 여기다가 집어넣고 4는 여기다가 집어넣고 맞죠?
네.
그리고 8 될 테고 2t 플러스 1 뭐 4t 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1 맞죠? 그런 다음에 분배하시면 8t 세제곱 맞죠?
네.
8t 제곱 2t 플러스 4t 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마이너스 7은 빵 맞습니까? 그래서 8t 세제곱 플러스 12t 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7은 빵 이렇게 지금 1 집어넣으면 1하고 7 집어넣어서 0 뜨는 놈이 없어. 그러니까 이거 약수분의 이거 약수 집어넣을 거야. 일단 이거 약수 2 좋네. 이거 약수 1. 2분의 1부터 집어넣어 볼 거야. 그렇지? 맞습니까?
네.
근데 집어넣으면 1 더하기 3 더하기 3 빼기 7 맞습니까? 맞나? 그 빵 나오네.
네.
2분의 1 집어넣으면 바로 빵 나오죠? 그래서 뭐 8, 12, 6, 아니 근데 뭐 2분의 1이 답인데 뭐 끝난 거지 뭐. 맞죠? 미친것도 아니고. 여기 2분의 1 콤마 2분의 1 집어넣으시면 1 빼기 2 마이너스 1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원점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그거의 두 배 맞죠? 그래서 루트 4분의 1 플러스 1 맞죠? 루트 4분의 5. 그래서 2분의 루트 5. 요거를 두 배 하시면 루트 5 맞죠? 루트 5를 제곱하시고 10을 곱한 게 답이래요. 네. 야, 이씨.